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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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야호!
Catch it, put it in a jar to have and to hold. Save for later, you cannot trust it to come again. To wait for you to find a pen and fill the paper with the message that it wants to send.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동해시 두타산에 왔습니다. 올해 2월 두타산 쌍폭포와 용추폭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었죠. 그때 두타산이 푸른빛을 띠면 다시 한번 와야겠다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마침 올해 5월부터 두타산 협곡 마천루가 개방이 되었는데요. 두타산 협곡 마천루만을 관람하시려면 이곳에서 쌍폭포 쪽으로 바로 가셔서 마천루를 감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가보지 못했던 베틀바위, 12산성 폭포 상단, 그리고 마천루를 지나서 쌍폭포와 용추폭포, 그리고 하늘문을 지나 관음암, 삼화사까지 두타산의 이곳저곳을 몸과 마음으로 한번 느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전문 등산가가 아니라서 오늘 이렇게 긴 코스를 소화할 수 있을지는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새롭게 개방한 두타산 협곡 마천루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매표소에서 베틀바위까지의 거리는 약 1.5km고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아마 저는 조금 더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요새 날씨가 정말 정말 더운데요. 두타산 나무들이 그늘로서 저를 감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시원하게 베틀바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베틀바위에 도착을 했는데요. 제 앞으로 베틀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를 베틀바위라고 이름 붙인 이유는 옛날에 하늘나라에 살던 선녀가 죄를 지어 이곳으로 내려와서 비단을 짜는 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비단을 다 짜고 나서 하늘나라로 다시 올라갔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저 바위가 비단을 짰던 베틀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베틀바위의 풍경을 조금 더 감상하다가 마천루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As long as you are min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just as
제 앞에 안내 표지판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미륵바위가, 오른쪽으로 가시면 두타산 협곡 마천루 수도골 방향 2.4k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미륵바위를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베틀바위에서 약 200m 정도 올라오면 미륵바위가 있는데요. 미륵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에 이어 중생을 구제할 미래의 부처님이라고도 하죠. 미륵바위를 보니 익산의 미륵사지 석탑에 가보고 싶네요. 오늘의 코스를 쭉 돌아보면 약 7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제 인생 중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산행입니다. 빠르게가 아닌 완주를 목표로 두타산의 이곳저곳을 몸과 마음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We both breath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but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제 바로 옆에 두타산성과 두타산 협곡 마천루 삼거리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 1.2km만 가면은 두타산 협곡 마천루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서둘러서 한번 마천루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산성 12폭포 상단 부분입니다. 눈앞에 두타산의 모습이 경이롭기도 하고 아찔하기도 합니다. 이쪽에서 두타산의 풍경을 보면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금 12산성 폭포 상단에 있는 폭포로 몸을 담궜습니다. 조금 더위를 물리쳤으니까 서둘러서 마천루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지금 제 앞으로 두타산 협곡 마천루 전망대가 보입니다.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우와, 경이롭다는 단어의 표현만으로는 이 두타산 협곡을 설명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Time won't stop, so gonna get on the ride. Twisting and turning through life, no matter how rough it gets, I'll get by.
Home moves with me where I roam. It's in every dream I make my own. I'm never alone. I know that every day will always bring me something new.
야호!
Every day will bring me something new.
지금 제 뒤쪽으로 쌍폭포가 보이고 있습니다. 두타산 협곡 마천루에서 내려오시면은 박달 계곡을 만납니다. 그 박달 계곡에서 한 10분 정도만 가시면은 쌍폭포와 용추폭포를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올해 2월에 봤던 폭포의 모습과는 사뭇 다릅니다. 그러면 쌍폭포와 용추폭포를 온몸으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멋있습니다. 또 여기까지 왔는데 용추폭포에 몸을 한번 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할 것 같은데요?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시원합니다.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산행을 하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저는 오늘 주차장을 시작으로 베틀바위 12산성 폭포에서 입수를 하고 두타산 협곡 마천루를 지나서 쌍폭포 쪽으로 내려왔는데요. 원래는 그 쌍폭포에서 하늘문을 지나 관음암을 거쳐서 삼화사까지 가는 등산 코스를 잡았었죠. 그런데 제 체력으로는 그렇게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쌍폭포에서 바로 삼화사 쪽으로 나오는 코스로 오늘 산행을 마쳤습니다. 총 산행의 시간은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자세한 일정은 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타산 협곡 마천루가 개방되어 한번 가보았는데요. 두타산과 마천루가 주는 절경들이 경이롭다는 단어만으로는 설명이 안 될 만큼 정말 정말 멋있었습니다. 오늘 산행은 조금 고되긴 했지만 진짜 값진 경험을 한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올해 가을쯤에 오늘 못 가본 하늘문과 관음암을 가볼 겸 다시 한번 두타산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봐주시면서 혹시나 유익했다거나 조금이라도 함께 즐길 수 있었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Just wanna lie in the sun. Yeah, lie in the sun.
와, 여기는 아무도 안 와봤겠죠?
But there's a certain legend that I just keep on knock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earn the song.